행정법의 일반 원칙과 비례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는 건데요. 어, 행정법의 일반 원칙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행정법의 효력, 그 다음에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 대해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비례 원칙 또 어, 우리 그 행정법의 일반 원칙이죠. 예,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는 문항입니다. 저 비례 원칙은 다른 말로 과잉금지 원칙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비례 원칙은 일 번 문항 보시면은 헌법 차원의 원칙이다. 그죠? 헌법 차원의 원칙이다. 우리 이 헌법 차원의 원칙이라는 게 뭐냐면은 헌법에도 헌법의 삼십칠 조 이 항을 보시면 기본권의, 국민의 기본권은 물론 국가로부터 침해받지 않아야 되고 국가로부터 보장되어야 되는 게 기본권인데, 그 기본권을 일, 어떤 일정한 사유가 있는 예외적인 경우에 한해서는 기본권을 제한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기본권을 제한하더라도 무한정 무한범위에서 제한하는 게 아니라 법률에 근거해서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한할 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비례 원칙에 맞게 따라서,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게 바로 이제 헌법상의 원칙에서도 여기 기본권 제한과 관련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례 원칙은 헌법 차원의 원칙으로서의 성질 맞죠. 그래서 이 원칙을 위반한 행정작용은 위헌 위법한 행정작용이 된다. 이거 맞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사십이 번은 뭐 여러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례 원칙 워낙 중요한 원칙인데 과잉금지 원칙이라고도 하고, 이 비례 원칙의 내용 중에서 어, 최소 침해 원칙이 있죠. 또 그쵸? 또 법률에 적합하게 되니까 적합성의 원칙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침해하는 공익과 사익의, 어, 사익을, 어, 비교해서, 그쵸? 어, 물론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뭔가, 어, 사익을 제한한다 하더라도 그게 월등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상당성의 원칙이 있어요. 이게 비례 원칙의 내용입니다. 그중에서 지금 이 번은 상당성의 원칙은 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상당성의 원칙은 행정행위가 목적 달성을 필요한 한도 이상으로 헤어져서는 안 되며 행정 목적 달성에 적합한 여러 가지 수단 중에서 여러 가지 수단 중에서 상대방에게 가장 침해가 최소한으로 되어 있는 가장 덜 침익적인 수단을 선택해야 한다는 원칙이죠. 이거는 상당성의 원칙이 아니고 여기 들어가는 건 최소 침해 원칙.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잘못 설명하고 있는, 바꿔놨죠, 설명을. 그쵸? 네.
이거죠. 사 번 같은 경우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해서만 필요한 경우에 한해서, 그것도 어떻게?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다. 제한하더라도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 이게 바로 헌법의 삼십칠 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 헌법적인 원칙으로서의 어, 비례 원칙 관련된 내용인데 여기서 적어놓고 있네요. 네. 그래서 뭐 비례 원칙은 원래 경찰 행정령에서 처음 성립해가지고 지금은 행정의 모든 영역으로 다 확대되었죠. 네, 그래서 정답이 아닌 것은 이 번이게 됐네요. 네. 이 번이죠. 네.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 최소 침해의 원칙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네.